십오. 어.
십오 일차 화요일 홈트레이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몸풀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얘들아, 요즘에 기지개 좀 폈니? 집에서 너무 움츠리고 게임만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자, 기지개부터 한번 쭉 한번 깍지 끼고 위로 쭉 뒤꿈치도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밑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 손허리 뒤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깍지 끼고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앉고 발 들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왼발 접고 오른쪽 넘겨주십시오. 다음 오른손 들고 손 팔꿈치가 무릎에, 그리고 허리 쭉 돌려줍니다. 두두둑 소리 나는 거 아니야 너희들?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발 바꿔서 반대쪽. 이번에는 왼손 들고 오른손 무릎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 왼발 올리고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무릎을 내 몸쪽 쭉 당겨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펴주기 하자. 쭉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 바꿔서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찬가지 무릎을 가슴까지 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 무릎 꿇고 앉아볼까? 일어나. 무릎 꿇고 손 들어봐. 어, 손 더, 더 바짝 들어. 저 바짝 들어. 어, 벌써 하고 있어. 이렇게 일 분만 있자. 시작. <laughs> 자, 농담이고. 자, 이번에 깍지를 위로 쭉 올려보십시오. 올려보고 여기서 왼쪽 엉덩이만, 왼쪽 엉덩이만 그대로 땅을 다니면서 옆으로 쭉 몸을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음 반대쪽 궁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무릎, 무릎을 꿇고 엉덩이 들어주십시오. 엉덩이 들어주고 그다음 손을 그대로 앞으로 쭉 내밀어줍니다. 자, 오늘 고양이 자세 한번 해볼 건데 어, 여기서 내 배꼽을 바라보면서 몸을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양이가 움츠려 있는 듯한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다음 고개를 들고 여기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줘. 이때 허리를 쫙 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그대로 앞으로 쭉, 쭉 가주십시오. 허리 펴고 그대로 쭉 내려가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손 모으고 그대로 왼쪽으로 쭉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완전히 무릎에다가 내 가슴을 놓고 그 다음에 손은 가만히 놓고 고개 돌리고 편안하게 있어요. 십 초 동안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자세 어때? 좀 편해? 이 자세는 여러분들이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어, 태아 때 이렇게 잘 있는 자세라서 아마 조금 편했을 겁니다. 자, 오늘 운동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기본 동작을 한번 해볼 텐데, 기본 동작 오늘은 손발을 한번 동시에 하는 걸 한번 해볼 거야. 어, 손발 동시 기본 동작인데 오늘은 일 장, 태극 일 장에서 나오는 기본 동작들로 한번 배워볼 거니까는 잘못하면 헷갈릴 수도 있어. 알겠지? 집중해야 된다. 정신 차려! 준비! 자, 왼손 먼저 어깨 올리면서 아래만 교차. 자, 그대로 아래 바퀴는 항상 손발이 같이 나가는 거야. 같은 발 앞으로 나가면서 아래 바퀴 볼 거야. 하나! 그 다음 걸어 나가면서 지른다. 둘! 자, 다음! 이번에는 찌른 손을 한 번 더 어깨 위에 올려 교차. 자, 아래 바퀴는 어떻게 된다고 했지? 같은 발이 나간다고 했지? 그래서 앞에 있는 발을 같이 한번 들어줘. 하나! 모아줄 거야. 둘! 그 다음 지른다. 셋!
자, 한 번 더 아래발 교차하면서 앞에 있는 발 들어줄 거야. 교차. 발 들어줘. 모아주면서 하나. 걸어가면 지를 거야. 둘. 자, 뒤로 좀 당기자.
차,
자, 뒤로 당겨서 한 번 더 해볼 거야. 자, 지금부터 네 번만 더 해볼 거야. 지금 따라해보자. 앞에 다시 어깨 올리 교차.
차,
앞발 들고 막아준다. 하나.
하나, 차,
걸어간다. 둘. 다시 교차하면서 발 들어줄 거야. 교차. 하나.
하나, 차,
둘. 다시 한 번 더 교차. 발 들어줘야지. 하나.
하나, 차,
둘. 마지막 한 번 더 교차. 발 들어주고 막아준다. 하나.
하나, 차,
둘. 바로. 자, 이번에는 몸통 막기를 한번 해볼 거야. 몸통 막기 교차하면 교차. 자, 오른손 들고 이번에는 몸통 막기는 무조건 반대발이 나가는 거야. 자, 이 손 들어서 어느 발 나가야겠지? 왼발이지. 그리고 앞으로 나가면서 몸통 막기. 하나.
하나,
걸어가서 지른다. 둘.
차,
자, 똑같이 우리 아까 아래 막기 똑같, 똑같이 할 건데 몸통 막기 교차하면서 앞에 있는 발 같이 들어줄 거야. 교차. 앞발 들어줘. 모으면서 하나.
하나,
걸어간다. 둘.
차,
자, 한 번 더 몸통 교차하면서 앞발 들어. 교차. 하나.
하나, 차,
둘. 두 번만 더 해보자. 몸통 교차하면서 앞발 들어간다. 교차. 하나.
하나, 차,
둘. 마지막 한 번 더 교차. 하나.
하나, 차,
둘. 바로. 자, 마지막 얼굴 막기 동작을 한번 해볼 거야. 얼굴 막기는 아래 막기와 똑같이 같은 손 같은 발이야. 자, 준비. 자, 얼굴 막기는 마찬가지 왼손부터 교체해볼게. 교차. 왼발 나가 막아줄 거야. 하나.
하나,
자, 일장에서 얼굴 막기 하면 뭐, 그 다음 뭐가 나오지? 그렇지. 앞차기 차고 나서 지를 거야. 차고 지르기. 둘.
차,
자, 얼굴 교차. 앞발 들어주고 막을 거야. 하나.
하나,
한 번 더. 차고 둘. 차고 둘.
차,
그렇지. 자, 한 번 더. 지르서 밑에 교차. 앞발 들고 막을 거야. 하나.
하나,
한 번 더. 차고 지르기. 둘. 자, 마찬가지 두 번만 더 해보자.
차,
자, 뒤로 조금 당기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앞에서 밑에 교차. 앞발 들고 놓으면서 막을 거야. 하나.
하나,
차고 둘. 자, 마지막 교차.
차,
발 들자. 교차. 발 들어. 막아준다. 하나.
하나,
마지막 차고 둘. 야!
차.
바로 쉬어.
자, 지금부터 그러면 품새 오늘 일 장과 우리 지난주에 한 번도 안 했던 사 장 이 두 가지를 한번 해보시도록 하자. 차렷! 준비! 자, 태극 일 장인 아래 교차! 아래 바퀴는 어떻게? 같은 발, 같은 발 들어서 막아줄 거야. 하나! 둘! 자, 진속이 교차! 같은 발! 같은 발 들어서 이번에는 반대로 보고 갈 거야. 셋! 넷! 자, 이번 앞굽이 나오지? 아래 교차! 앞굽이 같은 발. 다섯! 자, 이번엔 제자리에서 찔러줄 거야. 여섯! 자, 다음 몸통발 교차! 몸통 바퀴는 어떤 발? 그렇지, 반대발. 반대발이 옆으로 갈 거야. 일곱! 걸어간다. 여덟! 앞에서 그대로 교차! 반대발이 그대로 앞으로 가면서 아홉! 막아준다. 아, 찔러준다. 열! 반대 섞기 교차! 이번에는 앞굽이 갑니다. 아랫바퀴 하나! 그대로 찔러주자. 둘! 다음 얼굴 교차! 얼굴 바퀴는 어느 발? 그렇지, 같은 발 갈 거야. 셋! 제자리에서 차고 지르기. 넷! 지른 손 밑으로 교차! 같은 발, 같은 발 갈 거야. 다섯! 한 번 더! 차고 지르기. 여섯! 자, 손 교차! 아래 맞기 어떤 발? 같은 발 들어서 아래 맞기. 일곱! 마지막은 앞굽이 걸어나가면서 여덟, 켜!
차!
바로 쉬어! 잘했습니다. 자, 다음 사장 한번 해봅시다. 자, 준비! 태극 사장 양손을 교차! 자, 이 손 어디로 간다고 했지? 내 입술 앞을 지나서 막아줄 거야. 뒷굽히기 하나! 그대로 명치하면서 교차 땡기세요. 교차! 그대로 걸어 나가시는니다. 둘! 자, 그 다음 손 바꿔서 교차하고 뒤로 보고 막아줄 거야. 셋! 명치하면서 교차! 걸어가시는니다. 넷! 다음 제일분목시 교차. 명치하면서 얼굴 맞고 이 손은 상대방 목을 때려주는 동작이야. 당겨서. 서! 자, 그 다음 발 찰 때 뭐 해야 되지? 교차. 이거 잊으면 안 된다. 차고 지르기. 둘! 자, 이번에는 옆차기 두 번이지? 하나씩 잡을 거야. 하나씩. 옆차기. 하나, 시작. 한 번 더. 차고 교차. 시작. 차고 교차. 막아줍니다. 둘! 자, 다음 뒤돌아서 손 X 교차한 상태에서 바깥맞기 갈 거야. 하나!
그 다음 차고 나서 교차해서 몸통 바퀴. 둘. 차고 교차 몸통 바퀴. 막은 손 밑으로 내렸다가 바깥 바퀴. 하나. 한 번 더. 차고 교차해서 막아줍니다. 둘. 자, 다음 제이부 교차 뒤로 간다. 하나. 다음 차고 나서 겨드랑이에서 등주먹치기. 둘. 차고 겨드랑이에서 등주먹치기. 뒷발 들어서 몸통 바꾸고 지르기. 같은 손 같은 발이야. 하나. 땅, 땅. 반대로 돌아서 둘. 당겨서 탕, 탕. 자, 이번에는 몸통 바꾸고 두 번씩 교차해서 탕, 탕, 탕. 하나. 탕, 탕, 탕. 한 번 더 걸어가서 탕, 탕, 탕. 둘, 야!
자!
바로 쉬어. 자, 수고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벽 잡고 오늘 발차기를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벽을 잡아도 되고 의자나 소파, 그리고 부모님께서 서서 가지고 아이들 좀 잡아주셔도 됩니다. 안 움직이게끔. 자, 먼저 앞차기부터 하겠습니다. 앞차기의 가장 중요한 거는 무릎 올리기입니다. 무릎을 내 가슴 먼저 올렸다가 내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요것만 잘하면 앞차기를 누구나 다 찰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무릎 올렸다가 내리기 한번 세 번만 해보겠습니다. 올리고 내린다. 하나, 한 번 더, 둘, 한 번 더, 셋. 옳지. 자, 다음은 여기서 무릎 올려서 이번엔 차고 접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발을 쭉 뻗었다가 접는 겁니다. 여기서 한번 차고 접어 보겠습니다. 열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한 번 더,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기합 놓고 있지? 안 들리는데. 다시 열, 다시 열. 옳지, 바로. 자, 여기서 이제 한 번에 무릎 올리기와 차기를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무릎 올리면서 차고 접는 겁니다. 앞차기, 차고 내리기까지입니다. 앞차기 한번 해보자, 다 같이. 하나, 한 번 더, 둘, 차고 접고 내리고, 셋, 차고 접고 내리고, 넷, 차고 접고 내리고, 다섯, 한 번 더, 여섯, 한 번 더, 일곱, 여덟, 아홉, 열. 옳지. 자, 이제 반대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무릎 올리기 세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무릎 올렸다 내리고, 둘, 올렸다 내리고, 셋, 올렸다 내리고. 자, 이제 무릎 올려서 발을 쭉 펴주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고 접기. 하나, 한 번 더, 둘, 한 번 더, 셋, 한 번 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예.
옳지. 바로 마찬가지 연결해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올려서 차고 접고 내리는 겁니다. 앞차기 다같이 하나, 한 번 더, 둘,
네.
한 번 더, 셋, 한 번 더, 넷. 이때 발을 높게 차려고 머리를 같이 숙이면 안 됩니다. 상체는 항상 세우고 내가 차는 곳을 바라보고 차야 됩니다. 한 번 더, 넷. 갑니다. 다섯, 한 번 더, 여섯, 더, 일곱, <clears throat> 여덟,
아, 그걸 제가 다 했군요.
아홉, 열. 옳지. 자, 다음은 바로 연결해서 돌려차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차기는 앞차기랑 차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다만 밑에 있는 발을 돌려주는 겁니다. 자, 일단 뒤꿈치 한번 들어볼까? 한번 돌려볼래? 하나? 그렇지. 한 번 더. 둘. 옳지. 이렇게 발을 돌려주면 됩니다. 자, 먼저 앞차기 했던 무릎 올리기 올려보십시오. 하나. 그렇지. 이제, 이제 여기서 밑에 있는 발 돌려주는 거야. 돌려주면서 발을 들어주면 돼. 이때 무릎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무릎은 가만히 고정. 발만 돌려서 자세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 여기서 차고 접는 겁니다. 먼저 무릎 올리기 마찬가지 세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 있는 발을 앞차기처럼 무릎 올린다. 하나. 다음 밑에 발 돌려줍니다. 둘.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무릎 올립니다. 하나. 밑에 발 돌려줘야 돼. 둘. 다시 한 번 더. 무릎 올리기 하나. 밑에 발 돌려줍니다. 둘. 옳지. 자, 요거를 연결해서 한 번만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릎 올리면서 발을 돌려주는 거야. 옳지. 다시 한 번 더 무릎 올리면서 하나. 한 번 더 무릎 올리면서 둘. 한 번 더 무릎 올리면서 밑에 발 돌려주기가 셋. 요 자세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 엉덩이를 빼면 안 된다. 자, 이제 무릎에서 한번 여기서 그대로 차고 접기. 차고 접기 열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찬다 다 같이 하나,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옳지. 바로. 자, 이제 한 번에 차는 거 해보겠습니다. 마찬 천천히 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하십시오. 무릎 올려서 발 돌리고 차고 접고 내리고. 자, 한번 해보자. 여기서 바로 돌려찹니다. 하나! 밑에 있는 발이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야 됩니다. 한 번 더. 둘! 한 번 더. 셋! 한 번 더. 넷! 한 번 더. 다섯!
여섯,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일곱. 무릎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앞차기처럼 앞으로 나와야 돼. 찹니다. 여덟, 한 번 더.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자, 발 바꾸고 마찬가지 앞차기 반대발 무릎 올리기 올립니다. 하나, 밑에 발 돌리는 거 알지? 둘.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앞차기 무릎 올리기 하나, 밑에 발 돌린다. 둘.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앞차기 무릎 올립니다. 하나, 밑에 돌립니다. 둘. 이때 발등도 쭉 당겨줄 수 있게 요렇게 되면 안 되고 당겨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한번 일 번, 이 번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차기 무릎 올리고 밑에 바로 돌려주는 거야. 한 번에 올리면서 돌려준다. 하나, 한 번 더 올리면서 돌려줍니다. 둘, 한 번 더 올리면서 돌려준다. 셋. 옳지. 마찬가지 여기서 올, 돌린 상태에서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차고 접기, 차고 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 번 다 같이 간다. 하나, 한 번 더. 둘, 한 번 더. 셋, 한 번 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옳지. 잘했습니다. 이번에 바로 연결해서 차보겠습니다. 무릎 올려서 밑에만 돌리고 차고 접는 겁니다. 돌려차기. 천천히 한번 차보자. 올려서 돌려서 찹니다. 하나, 한 번 더. 둘, 한 번 더. 셋, 한 번 더. 넷, 한 번 더 갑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바로. 자, 다음은 옆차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차기. 옆차기는 어, 보통 예전엔 칠자로 자주 만들었는데 칠자는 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발을 너무 낮게 차는 것 같아서 칠자에서 좀 변형되게 어, 칠자 모양에서 발을 올려줄 겁니다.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 무릎이 내 배꼽까지 당겨줘야 돼. 이렇게 당겨줘서 준비를 해줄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 요 뒤꿈치를 뒤꿈치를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쭉 뻗어줄 겁니다. 여기서 뒤꿈치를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쭉, 다시 한 번 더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열 번 차기. 자, 무릎 올린다. 밑에 돌리면서 닭날개처럼 당겨주십시오. 자, 찹니다. 하나, 한 번 더 쭉 뻗었다 접니다. 둘, 한 번 더. 셋, 한 번 더. 넷, 한 번 더. 다섯, 한 번 더. 여섯, 한 번 더. 일곱, 찹니다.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번엔 한 번에 바로 무릎 올려서 바로 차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차기 한 번에 바로 간다. 밑에 발 마찬가지 돌려줘야 됩니다. 옆차기 찹니다. 하나, 한 번 더, 둘. 이때 높게 찬다고 해서 몸이 이렇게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되고 상체는 세우고 몸을 요렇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한 번 더 찹니다. 넷, 한 번 더 간다. 다섯, 한 번 더 찹니다. 여섯, 한 번 더 간다. 일곱, 갑니다. 여덟, 한 번 더. 아홉, 한 번 더 갑니다. 열. 그렇지. 자, 반대발 가겠습니다. 마찬가지. 발을 돌려서 칠자에서 발을 올려주는 거야. 뒤꿈치를 올려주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칠자에서 발 당겨주는 거야. 무릎까지 당겨줘야 돼. 배꼽까지. 무릎을 배꼽까지. 자, 한번 차보겠습니다. 그대로 쭉. 하나, 한 번 더. 둘. 뒤꿈치를 밀어준다 생각하고 차야 됩니다. 셋. 한 번 더. 넷. 한 번 더. 다섯. 한 번 더. 여섯. 한 번 더 간다. 일곱. 여덟. 한 번 더. 아홉. 한 번 더. 열. 자, 천천히 한번 차보겠습니다. 배꼽까지 당겨서 무릎 당겨서 차주는 겁니다. 다시 간다. 갑자기. 하나. 한 번 더. 둘. 한 번 더. 셋. 한 번 더. 넷. 한 번 더. 다섯. 한 번 더 갑니다. 여섯. 한 번 더. 일곱. 한 번 더 간다. 여덟. 두 개 남았습니다. 아홉. 한 번 더. 열. 자, 마지막. 오늘 마지막 뒤차기. 뒤차기는 몸을 뒤로 돌려서 양손으로 벽을 잡아주십시오. 양손 잡고, 자, 먼저 오른발부터 무릎 올립니다. 하나. 요때 무릎이랑 무릎이랑 붙이면서 스치면서 요렇게 나올 수 있게 나올 수 있게 나, 나, 무릎과 스치면서 나오면서 마지막에 요 뒤꿈치를 쭉 밀어주는 겁니다. 여기서 쭉. 이때 발이 이렇게 돌아 나오면 안 되고 무릎 스치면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쭉 한번 해보자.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스치면서 바로 쭉 찹니다. 하나. 항상 시선을 먼저 보고 있어야 됩니다. 둘. 한 번 더. 셋. 한 번 더. 넷. 한 번 더. 다섯. 간다. 여섯. 한 번 더. 일곱. 여덟. 한 번 더. 아홉.
열. 마치 반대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발 해보자. 준비. 무릎 올리고 무릎끼리 스치, 스치듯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뒤꿈치가 쭉 뻗어질 수 있게 옆 뒤차기 한번 가겠습니다. 한 번에 바로 하나, 한 번 더 간다. 둘, 한 번 더 간다. 셋, 한 번 더. 넷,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다섯, 여섯, 한 번 더 간다. 일곱, 시선을 봐줘야 됩니다. 여덟, 한 번 더. 아홉, 한 번 더 간다. 열, 바로.
자, 오늘 마지막 상체 근력 운동을 사분이 해볼 거야, 오늘은. 자, 오늘은 상체 근력 운동 팔굽혀펴기를 해볼 거야, 알겠지? 자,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눠줄 건데, 저 일 단계는 무릎을 대고 할 거야. 자, 이때 중요한 건 무릎을 너무 당기면 안 돼. 좀 엉덩이 뒤로 갈 수 있게 쭉 당겨서 엉덩이랑 수직을 만들어서 이대로 딱 일자로 된 상태에서 팔굽혀펴기를 하는데, 자, 이때 중요한 거 엉덩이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 안 돼. 엉덩이도 같이 내려갔다가 올라오주는 거. 자, 이게 일 단계 알겠지? 근데 중요한 건 가슴이 닿을 듯 말 듯 내려가야 돼. 자, 이 단계는 우리가 원래 하던 거 그대로 엉덩이를 들고 무릎을 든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하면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한 개. 알겠지? 자, 해보자. 열 개씩 해보자. 자, 첫 번째 일 단계 열 개. 자, 준비. 자, 간다. 내려갔다 올라온다. 자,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내려갔다 올라오고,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할 건데, 자, 천천히 오 초씩 내려갈 거야. 오 초 내려갔다가 올라온 것까지 오 초. 시작. 일, 이, 삼, 사, 오. 땅이 안 내렸지? 자, 올라간다. 마지막 오 초 시작. 일, 이, 삼, 사, 오. 바로. 자, 바로 이 단계 이어간다. 자, 이번에 엉덩이 들고 무릎 든 상태에서 내려갑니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내려갔다 올라오고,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또 똑같아. 마지막 오 초씩 내려갔다가 오 초씩 올라온다. 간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올라오면 오 초 시작. 일, 이, 삼, 사, 오. 바로. 수고했어.